자, 세기의 대결. <laughs> 성장한 황금마차 대 엘쓰리 대표 토박이. 앞선 경기에서 사 대 영으로 그냥 개떡 발라버렸기 때문에 토박이 선수가 심지어 나이트 세이버까지 차면서 이제 골스불 골스불 타던 이제 토박이 이제 간다 이거지. 와, 이거 진짜 용호상박이다 이거. 아, 몸싸움 치열합니다 지금. 토박이 선수가 살짝 당황한 것 같거든요. 맨날 주찍 눌러 이렇게 끝냈던 황금마차 선수를 또 뒤에서 달리려니까 그러니까 화가 나지. 이제 거꾸로 발랐던 사람 입장에서는 와, 몸싸움도 딱 끼고 이거 몰라요. 이렇게 되면 좋습니다. 흐름, 게임 흐름 진짜 이거 모른다. 이거 진짜 잘한다 라고 하자마자 바로 라인 기가 막혀버리기. 자, 오르막 인도 탈 사람이 누가 될까요? 황금마차 오르막 인도 타면서 와, 라인 역전을. 오, 이거 자존심 상하죠 토박이 선수. 이러면 오르막에서 딱 꼈기 때문에 이게 오르막을 타지 않는다는 건 굉장히 자신감이거든요. 에런들도 보통 오르막인들을 안 타기 때문에 이게 오, 몸싸움. 오, <laughs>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유리해요. 토박이 선수 몸싸움 굉장히 유리하게 딜도 걸리고, 아, 이러면은 직부라인 잡지만 어림도 없죠. <laughs> 좋은 흐름이었는데 아, 일 대 영. <laughs> 와, 내가 토박이었잖아요. 진짜 올인 박았어요. 자기가 이긴다. 와, 이거 맵 맞아요? 패스 없습니다. 와, 이 맵은 진짜 황마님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어, 스타트 좋습니다. 황금마차 선수. 이야, 치고 나가면서 주행으로 압살할 생각인 것 같은데 지금 저런 아웃라인으로는 언제 이제 역전을 할지. 박인수전 되게 어려운 코너입니다. 잘 지나갔고, 오, 이거 토박이 선수가 오히려 숙련도 이슈가 약간 생긴 게 아닌가. 맵에 대한 이해도가 살짝 떨어지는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이러면 또 마차 선수가 또 할만하거든요. 원끌기도 실패하면서 이게 가속을 받아야 되는 구간인데 이런 속도로 이런 흐름이면은 마차 선수가 되게 기분이 좋죠. 좀 많이 급해요 지금. 아, 너무 급해요. 지금 주행을 생각보다 너무 잘해가지고 이게 바를 것 같았던 그 자신감이 의심이 되는 순간인 거죠. 자, 지금부터라도 잘 달리면 잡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라고 하자마자 개 크게 박으면서, 아, 이거 못 잡죠 솔직히 이 정도면은. 그래도 일단 다행인 점은 고가를 이겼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맵을 주고받다 보면은 결국은 토박이 선수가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 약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아, 이 구간은 정말 똑같이 막으시네요. 이게 일, 이 랩을 똑같이 막는 것도 힘든데. <laughs> 어, 이거 본인이 이길 거라 생각했다가 지면 굉장히 멘탈적으로 손해가 크거든요. <laughs> 일 대일. <laughs> 트랙은 토박이 선수가 가져갑니다. 하고 싶으시면은, 어? 이렇게 좋은 맵을 황금마차 선수가 이거 달리는 거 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골세볼 탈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어? 어떤 차를 타려나? 어? 좌표로 바꿨어. 어, 좌표 했었죠? 와, 이거 마차님이 마지막 뉴턴 줏댔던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laughs> 리버스에서도 웃음을 자아냈던 딱 그 트랙이거든요. <laughs> 자, 봅시다. 어떻게 될지. 황금마차는 지금 그때 서력을 이겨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자, <clears throat> 초반이니까 아직까지 할만하고 빌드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황금마차가 살짝 밀리는 모습. 대결하시려면은 이제 본인이 정품인 걸 인증을 하셔야 됩니다. 인증하려면 나중에 시참하실 때 오시면은 유라님은 에러는 자기가 스스로 인증을 했잖아요. 자, 여기 라인 황금마차님이 굉장히 못 달리거든요. 진짜 이렇게 못 달리나 싶어도 될 정도로 못 달리는데 진짜 라인이 기가 막히네요, 진짜. 와, 라인이. 자, 이제 따라갈만 합니다. 나중에 시참하실 때 오셔서 같이 게임하면 알 수 있어요. 원통 끌기 구간. <laughs> 익시드가 없나요, 이 선수? 익시드를 언제 쓰죠 도대체? <laughs> 익시드가 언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익시드 지금 썼어요. 유턴도 아니고. 뭔 생각인지 일도 모르겠는데, 예, 생각이 없는 것 같죠 그냥. 자, 가볍게 이 대 일로. 그렇죠. 진짜 이렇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익시드가. 익시드 이렇게, 이렇게 맛없기도 힘들죠 사실. 안녕하세요. 어, 다시 비장의 무기 삼 슬롯 오 판 삼 선입니다. 아, 오에스 먹고 있어요. 아, 빨리 치고 나가면서 놀스볼의 장점. 근데 너무 일찍 썼기 때문에 이제 빌드가 성립이 될 수가 없죠 사실. 쿠키앤크림입니다. 쿠키앤크림. 자, 여기 라인 중요합니다. 이분은 그렇게 잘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사실. <laughs> 아, 어디 가나요 저 선수. 지금 미니맵 보니까 급할수록 돌아가는 편인 것 같은데 어디 <laughs> 아이. 어, 이 선수 왜 여기서 나오나요? 이렇게 되면 매치 포인트라도 맵을 토박이 선수가 고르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유리하긴 하죠, 사실. 상시, 상시, 사실 이제 당시에 마차 선수가 사 대 영으로 졌던 이유는 맵을 항상 토박이 선수가 골랐기 때문에, 당시엔 일 대일 룰이 아니라 그냥 공방에서 만난 것처럼 컨셉을 잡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맵적인 부분에서 아까 황금마차님이 억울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살짝 드네요. 맵을 항상 이제 마차님이 골라 항상 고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꼬면 일 등 했어야 되는 말도 맞는데 저 선수 어디 가죠? <laughs> 리타 하겠는데? 잠깐만. 야, 이거 설마. 아, 그건 아니었고. <laughs> 이 대 이. 마지막 트랙 토박이 선수가 고릅니다. 마지막 트랙 개인적으로 남산을 좀 보고 싶은데 <laughs> 남산에서 마트님이 굉장히 치욕적으로 졌거든요. 과연 골라주실지. 아, 이거 필승맵 꺼내면서 절대 안 지겠다. 아, 결코 지고 싶지 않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이 광고를 하는 거는. <laughs> 아, 이거 그냥 맵으로 이기겠다 약간 이렇게 선언했고, 근데 모르죠 사실. 마-, 토박이님 이 맵을 잘한다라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사실 마차 선수가 집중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죠. 뜻밖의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크게 기대는 안 합니다만. 오? 이 거리면은 좀 여유롭죠. 토박이 선수 좀 급해집니다. 이게 마음이 급해지는 게 중요해요. 이게 막 마차 선수는 좀 편해지고요. 여기 지름길 라인 <laughs> 맞냐 이거? <laughs> 이게 맞냐? 야, 얘 뭐야? 모르겠어 이 게임 진짜. 나 어지러워. 지름길 라인 안 박을 리가 없고요. 오!
야, 이거 집중해야 돼. 나도, 나도 빨리 중계해야 돼. 나 웃을 때가 아니야 지금. <laughs> 이거 모른다 이거. 지름길 라인 어렵거든요. 야 이거 이거 설마 이걸 이걸 마지막 지름길 두 개 먹기 라인 중요하거든요. 자, 벨트 마차 선수. 와, 이걸 역전했어. 와, 진짜 명경기다. 와, 명경기. 이걸 이렇게, 와, 이걸 이렇게 역전하면서, 와, 이걸 극복하네요. 와, 와, 명경기였네요. 진짜 감동적이었어요. 제가 본 올해의 경기 중 거의 탑에 꼽히지 않을까. 아, 수고하셨습니다.